야, 네가 새가 왜 와, 자식아.
얘, 얘가 먹게.
너는 아까 사진 찍었어, 안 돼.
어이구, 날라. 요, 요, 요쪽에 왔어요, 요쪽에. 다람쥐, 다람쥐. 먹을 거지. 먹을 거, 먹을 거 없다, 나는. 먹을 게 없다, 나는. 어, 여기도 오네, 또. 여기도, 여기도 한 마리 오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도, 여기도 한 마리.
얘 옆에 쳐다봐.
애들이, 사람들이 이제 먹이를 많이 주다 보니까 사람을 두려워하질 않네요.
좀 더 주고 가. 걔 뭐 강아지냐 오라고 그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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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주지 말고. 대기하고 있어. 보여주고 있어 봐.
아이고 귀여워.
뭐 애완견이냐?
아, 하나 하나.
가자.
아 이쁘다. 이리 와 이리.
가자.
맛있게 먹고 있네.
야,
아이고 잘 먹네. 막 이렇게.
땅콩을 엄청 좋아하는구나. 이게 도, 뭐 도토리나 이런 걸 좋아하니까.
얘가
음, 얘네들 견과류 좋아하잖아요.
예, 엄청 좋아해.
먹이를 줘야지.
아이고 이쁘다.
아, 저 위에 지금 보니까, 아, 부러진 나무에도 소나무 잔나비버섯이 보입니다. 자, 이 바위를 잠깐 올라가 볼게요. 아, 여기인데요. 아, 저 위입니다. 저 위에 지금, 아, 잔나비버섯이 많이 자라네요. 아, 앞에 보면, 아, 지금 여기 잔나비버섯이 보입니다. 이 거대한 나무에, 아, 나무가 지금 큰 게 쓰러져 있는데요. 예, 잔나비버섯이 지금 세 개가 보입니다. 아, 저 가까이 가기가 좀 위험해가지고 제가, 예, 클로즈업을 하겠습니다. 예, 잔나비버섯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요. 예, 아주 상태가 좋은, 예, 잔나비버섯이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나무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나무가 뿌리채 뽑혔습니다. 저 위쪽으로 쓰러졌어요. 어떻게? 어, 아래쪽에서 뿌리가 뽑혀서 저 위쪽으로 넘어져 있습니다.
야, 진짜 굉장한 나무인데요. 아, 이게, 아, 전나무인 줄 알았더니 이 아래 거는 전나무인데, 아, 위에는 그, 아, 참나무 종류인데요. 아, 지금 위에 보니까 이 버섯이 하얗게, 아, 눈이 온 것처럼 아주 붙어 있습니다. 야, 얘 아주 꽃이 피었네요. 이 거대한 참나무 위에 이 하얀 버섯이 아주, 아, 꽃이 피어났습니다. 야, 이게 이 참나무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오래됐지만, 야, 이 위에 피어난 이, 아, 이 버섯 정말 장관입니다. 야, 아, 신비로운 자연이 정말, 예, 놀라울 따름입니다. 자, 저 아래, 아, 가운데가 중간이 뚝 부러진 나무가 있는데요. 위쪽은 지금, 예, 아래쪽으로 이제 쓰러져 있습니다. 아, 아, 버섯이 보이네요. 아, 잔나비 버섯입니다. 예, 잔나비 버섯이, 아, 밑둥에 하나 자라고요. 어, 위에는 작은 게 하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 위쪽으로 돼 있고요. 아, 이 넘어진 나무에도 이렇게, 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아, 잔나비 불로초, 예, 잔나비 걸상버섯으로도 불리는, 예, 잔나비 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예, 말굽버섯과 마찬가지로 항종양 효과가 있고요. 또 면역력을 향상시키는데도, 예, 좋은 버섯입니다. 저 높은 곳에는 굉장히 커다란 게, 아, 네 개가 보입니다. 아, 그리고 이 밑둥에는 아래쪽에 저 위에서 떨어졌나 봐요. 저 위에서 자라다가, 예, 떨어진 잔나비 버섯이 보입니다. 예, 이렇게 저 위에 쪽에서, 아, 여기네, 여기. 여기에서 지금 자라다가, 예, 떨어졌습니다. 떨어져서 여기, 예, 죽어 있고요. 아, 요 아래쪽에도 지금 보면 잔나비 버섯이 떨어진 게 보입니다. 아, 윗면은 여긴데요. 지금 위쪽에서 떨어졌습니다, 이게. 자, 앞에 버섯이 보입니다. 예, 아래쪽 주름이 아주 가지런하게 빼곡하고요. 통통합니다. 예, 아주 굉장히, 예, 맛있는 버섯인데요. 예, 참부채 버섯입니다. 예, 느타리 버섯보다 더 맛있는, 예, 참부채 버섯입니다. 아, 요 위에도, 아, 죽은 고사목이 하나 있는데, 아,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나무가. 아, 가운데가 이렇게 휘어서 넘어져 있는데요. 어, 가운데 뭐가 보입니다. 아래쪽에. 예, 버섯이 보이네요. 아, 이 버섯은 잔나비 버섯인데, 와, 아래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 아, 반경이 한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 둥근 모양의 잔나비 버섯인데, 어, 굉장히 두껍습니다. 말굽버섯은 아니지만은 말굽버섯처럼 아주 두툼합니다. 야, 네, 이쪽입니다. 예, 갓의 윗면인데요. 예, 말굽버섯은 아니에요. 근데 아, 잔나비버섯인데 굉장히 그 말굽처럼 생겼어요. 아, 잔나비버섯인데도 불구하고 예, 말굽처럼 굉장히 두께가 굉장히 두툼합니다. 예, 잔나비불로초, 예, 잔나비버섯이 대물입니다. 대물. 네, 앞에는 그 자작나무가 있습니다. 예, 자작나무가 지금 예, 큰 것이 서 있는데요. 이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아, 지금 고사했어요. 예, 고사한 자작나무입니다. 절반 정도는 수피가 벗겨져 있는데요. 아, 벗겨진 곳에는 없고, 아, 수피가 남아있는 곳에는 이렇게 자작나무 편상황버섯이 발생했습니다. 아, 지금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아, 편상황버섯이 이렇게 붙어 있죠. 아, 이것이 바로 자작나무 편상황버섯인데요. 예, 자작나무 아, 편상황버섯이 발생했는데요. 아, 지금 나무가 지금 너무 어, 햇볕이 많이 들어요. 어, 습도는 낮은 데 비해서 해가 바로 비치는 곳이기 때문에 아마 이게 말라 죽는 것 같아요. 예, 온도와 습도가 지금 맞지 않아서 어, 자작나무 편상황버섯이 예, 말라 아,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 요 내려가는 길에는 또 어, 죽은 고사목 위에다 이렇게 아주 자그마한 돌탑을 쌓아 놓으셨습니다. 예, 다니다 보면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돌탑을 쌓는 걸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산이나 계곡을 다녀보면 이렇게 작은 돌탑들을 예, 많이 쌓아 놓으십니다. 예, 소원도 빌고 뭔가 쌓아 올린다는 아마 이런 의미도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돌로다가 이렇게 성을 쌓는 것도 세계 최고 수준이고요. 묘장법 또한 우리 민족은 다른 민족과 달리 돌로다가 이렇게 돌무지 무덤이라고 해가지고 적석총을 쌓는 것을 예전서부터 이렇게 조상들께서 해오셨습니다. 작은 돌탑들이 쌓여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길 옆에 작은 돌탑이 있어가지고 잠깐 멈춰봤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아, 큰 나무 밑에 돌무지를 해놨습니다. 제가 어릴 때도 마을 어귀에 성황당이라고 해서 큰 나무 아래 이렇게 돌무지가 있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나갈 때는 돌을 하나씩 던지거나 그 위에 돌을 하나씩 쌓아놓고 지나갔던 이런 추억이 떠오릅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힐링 주신이었습니다.